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세력 채널기 열기를 클릭하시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럼 이렇듯 입력란이 나옵니다. 오늘 봉철명리티비에서는 이란성 쌍둥이의 남녀 사주운과 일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홍금보, 홍리희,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십삼 일, 출생시간 열두 시 삼십 분, 동일합니다. 자, 사주조회를 시작합니다. 그럼 이렇듯 사주팔자가 똑같이 나옵니다. 남녀 공이 똑같죠? 사주명식은 양팔동 사주입니다. 일간은 무토 일간이 되겠습니다. 두 분 다 무토 일간. 어머니 뱃속에 태어나와 탯줄을 자르는 순간 운명이 정해진다는 것은 하늘의 기운, 오행 기운이 땅에 내려와 육기의 기운과 이렇듯 오장육부의 에너지 속에 스며들어 성정과 그 사람의 성품을 만들어냅니다. 대운의 흐름은 남자아이는 대운수가 칠이요, 여자아이는 삼입니다. 무슨 말이냐? 남자아이는 칠 세 단위로 칠십칠, 이십칠, 삼십칠, 사십칠, 오십칠, 육십칠 이렇듯이 십 년 주기로 운의 리듬을 타고 흘러가고, 여자아이는 삼십삼, 이십삼, 삼십삼, 사십삼, 오십삼, 육십삼, 칠십삼 세 단위로 십 년씩 운의 흐름을 탑니다. 일 년의 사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삼 개월씩이 묶여서 이렇게 흘러가지만 대운의 운의 계절 흐름은 삼십 년씩 흘러갑니다. 그 속에서 십 년씩 이렇듯 꿈꿔 맺고 간다는 것이죠.
무진년 아들로 태어났었을 때는 순행해서 흘러가는 것이고 딸로 태어났을 때는 역행하여 흘러갑니다. 이 또한 무슨 말이냐? 순행이라는 것은 봄에 태어났으니까 여름, 가을, 겨울을 향해 가는 것이고 역행은 봄에 태어났기 때문에 겨울, 가을로 거슬러 올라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림을 보십시오. 천간의 십간이라는 이 열 개의 한자가 있습니다. 원으로 쳐놓은 갑, 병, 무, 경, 임. 이게 양의 글자입니다. 양천간이죠. 이런 해에 태어난다. 그러니까 무진년에 태어난 남자아이는 순행의 흐름을 갖습니다. 봄이면 여름, 가을, 겨울. 여자아이는 역행을 한다는 것이죠. 봄에 입춘 절기에서 경칩 절기 사이에 태어났기 때문에 음력 십이월인 소한으로 흘러가고 그리고 동지, 그리고 가을, 여름을 향해서 가는 것이죠. 이렇듯 을, 정, 기, 신, 계 천간의 기운이 음의 기운으로 이루어졌을 때 금년도 이천이십삼 년처럼 계묘년처럼 이렇게 돼 있는 해에는 여자는 순행을 하고 남자는 역행, 거슬러 갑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여름이라는 이 시점에 태어났다. 여자아이는 가을, 겨울을 향해서 가고 남자아이는 봄, 겨울을 향해서 간다는 말이죠. 이렇듯이 순행, 역행이라는 의미가 여기에 있다는 것. 자, 대운수는 칠이라겠습니다. 남자아이는. 그리고 여자아이는 삼이라겠습니다. 각기 사주 팔자는 똑같아도 마치 운명은 똑같은 듯 하지만 명이 나아가는 길은 전혀 반대라는 것. 그렇지만 세운이라는 이 운의 흐름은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 시간대부터 지금 봄의 중심에 있습니다. 세운은 삼 년씩 계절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봄에서 여름, 가을을 향해 가는 이 운의 흐름은 똑같이 행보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대운이라는 운의 흐름, 운이 좋다 나쁘다의 이 운의 흐름은 여자아이는 현재 경술대운에서, 다시 말해서 경술대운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겨울과 가을의 중심 속에서 이렇듯 현재라는 이 봄을 만끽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자는 정사대운으로서 여름 속에서 봄, 여름을 향해 간다는 의미가 있으니 이 또한 전혀 별개의 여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만 세운 속에 들어온 이 의미만 같을 뿐 대운과 대운이라는 이 시점 속에서의 세운이라는 이 짜임 자체는 전혀 다른 양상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운명이 똑같지 않다는 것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죠. 이렇듯 운의 흐름이 다르기에 입태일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언제 내가 입태할 것인가, 임신할 것인가에 의해서 미래의 출산 달과 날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전자에 이야기했던 우리 이란성 쌍둥이 이 두 분은 어머니께서 정묘년 을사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칠 년 양력으로 오월에서 유월 육일에 잉태, 임신해서 이렇듯 출산했습니다. 물론 태어난 날 출산 태기를 잘해서 나와야 되지만 이미 입태월 일에 의해서 이렇듯 이런 날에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을 고견한 명리를 달통한 분에게서는 조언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라면서, 자, 계속해서 이야기를 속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운의 흐름이 이렇듯 대운이 서로 틀리다. 대운이라는 것은 운의 시기가 좋다는 게 아닙니다. 큰 틀에서 스펙타클하게 봄, 여름, 겨울이 삼 개월, 삼 개월 이어지는 게 아니라 삼십 년씩 흘러가기 때문에 봄, 여름의 영화로움이 운에 있어서 길함이 있다가면 운 좋은 아이는 이렇듯 태어나자마자 일갑자 시간 육십 년의 운의 행보가 아주 상서로운 길을 걷기에, 꽃과 같은 길을 걷기에 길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운이 안 좋은 길로 접어들게 된다 하면 말 그대로 가을 겨울처럼 험난함이 있는 그런 시간대에 꽃을 피워야 된다 하면 공고함이 크게 달하겠죠. 그래서 출산 택일 이 이전에 임신 시기를 가늠해서 출산 택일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 자, 홍금보님, 우리 아들과 우리 홍리 양 이 두 분이 지금 현재 서른여섯 세라는 이 시점에서 이렇듯 대운이 각기 다른 여행을 하고 있죠. 운명의 배를 타고서 항해를 함에 있어 그 항해도가 이렇다 이것입니다. 남자아이는 지금 현재 여름의 중심에서 가을을 향해서 항해를 하고, 여자아이는 지금 겨울 끝에서 가을 끝자락에서 다시 가을의 중심 속으로 들어가면서 여름을 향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운의 행보의 주인공으로서 삶 자체가 틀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좀 더 부연 설명을 하고 끝을 맺겠습니다. 일간은 나를 의미한다 했습니다. 사주일간이 무일간입니다. 무진년 연주, 갑인월 월주, 그리고 무술일 일주, 시주는 무엇입니다. 이 사주팔자를 대표하는 글자가 바로 무토라는 일간인 것이죠. 그러면 위에 있는 글자, 이 글자를 일명 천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원이라는 이야기를 하죠. 하늘을 대표하는 으뜸의 기운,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 십간이 바로 천간이요. 이게 음양오행기로서 사실을 대표하는 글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지는 자축인묘 진사오 미신유 술해 이 열두 개 중에서 이렇듯이 들어있는 이 글자, 이게 바로 지지죠. 그리고 이걸 땅을 대표하는 으뜸의 육기, 다시 말해서 십이지지 지원이라고 합니다. 땅의 으뜸인 기운인 것이죠. 그리고 그 속에 암장되어 있는 여뜻, 을, 개, 무, 용띠 속에 이 을계무라는 이 의미의 글자, 그리고 태어난 올해 무병갑이라는 이 의미의 글자들. 자, 범상치 않는 이 글자들이죠. 술자 속에는 신정무, 시간대는 병기정, 이런 십간의 기운이 땅 속에 암장되어 있다. 그래서 이걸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인원이라고 하죠. 다시 말해서 사람을 대표하는 으뜸의 기운들. 무슨 말이냐? 인간사가 펼쳐져 있다는 그런 의미의 육친적 이야기의 십간인 것입니다.
자, 연월주 그리고 일주, 시주, 구속의 체는 바로 일주인 무토인 것이죠. 그래서 사주팔자 나머지 일곱 자를 내가 어떻게 용하느냐, 그래서 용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용, 사람들은 흔히들 명리를 하는 분들은 용신을 찾지만 대우주적인 입장에서는 건곤, 하늘과 땅이 체요, 하늘과 땅은 일월이 용이요, 사주일간의 나는 내가 체요, 그리고 나머지 글자가 용이 되는 것입니다. 용은 쓰고 부리고 다스린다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 운명의 주체 사주팔자인 나 일간이 나아가는 대운의 흐름 속에서 사시의 이 운의 흐름을 살피면서 지장간 속에 암장되어 있는 육친들의 이야기 속에서 인사를 펼쳐가는 것입니다. 천지인, 천시지리 인화, 이 속에서 운 좋은 사람들은 운에 좋은 행보를 하는 것이고, 운이 나쁜 자들은, 나쁜 사람들은 학식이 높고 덕망이 있는 은사를 찾아가 명리의 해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합니다.